제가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 세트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즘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면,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로 되어 있잖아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로 되어 있는데요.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관련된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이제 선물로 이제 받은 것 중에 하나고요. 근데 굉장히 유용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일반적으로 그냥 그 드라이버 세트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나와 있더라고요. 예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얘가 이제 필요한 그 드라이버 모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거를 선택을 해서 이게 이제 자석이 있어요. 여기 일단 넣어보면 자석으로 이제 잘 안 빠져요. 잘 안 빠지고 여기는 돌아가는 형태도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목록에는 십자 드라이버 목록이냐 아니면 3자, 1자 이렇게 모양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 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십자 드라이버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요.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고, 가끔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다른 모양이 있더라고요. 그런 경우도 이제 웬만한 거는 그냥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. 그래서 이만큼 총 24개의 어떤 드라이버 앞에 이제 그 머리가 있어요. 그래서 십자 드라이버부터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본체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간단한 컴퓨터, 작은 제품이라든가 컴퓨터 수리할 때 사용될 만한 내용들은 다 커버가 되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할 때 컴퓨터 열고 닫을 때는 요 사이즈인가요? 요 사이즈로 하면 되는 거, 아, 요거가 아니구나. 요거겠구나. 요 정도 사이즈면 열릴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도 요 정도 사이즈면 웬만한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작은 장치 다룰 때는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도구 중에서, 제가 툴 관련해서는 관심이 많이 있으니까 도구 중에서 자그마한 장치를 다룰 때 사용되는 드라이버 세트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.